아멘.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26장, 민수기 26장 52절에서 65절까지입니다. 민수기 26장 52절에서 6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26장 52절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브라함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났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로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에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내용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하는 원칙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레위인을 계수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 마무리되는 내용이 전체 인구조사에 대한 마무리 그 내용이 언급이 됩니다. 먼저 땅을 분배하는 그 말씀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강조해서 말씀하셨습니까? 그 땅을 분배하는 원리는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을 삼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서 본 것처럼 26장 앞부분에 많은 분량이 그 인구조사를 한 내용이었습니다. 인구조사를 한 목적은 땅을 기업으로 이제 분배하기 위함인데, 그 제비를 뽑는 과정에서 인구수가 많은 지파가 작은 기업을 또 뽑을 수 있고, 인구수가 적은 지파에서 큰 기업을 뽑을 수 있기에 정확히 어떤 식으로 제비를 뽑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새번역 성경으로 56절 말씀 한번 읽어드릴게요. 좀 도움이 돼서 읽어드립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각 유산은, 기업은 제비를 뽑아 나누어야 한다. 사람 수가 많은 지파들은 큰 땅을, 사람 수가 적은 지파들은 적은 땅을 놓고 추첨하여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조금 이해가 됩니다. 사람 수가 많은 지파들은 큰 땅을 놓고 제비를 뽑았고, 수가 적은 지파들은 적은 땅을 놓고 제비를 뽑는 방식을 택한 것으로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무엇을 증거하는 것입니까? 이 제비를 뽑는다는 것. 잠언 16장 33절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세요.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기업을 제비를 뽑아 분배하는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땅의 분배를 받는 것이 전적으로 누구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시는 여호와께 있다는 것은 이 땅을 분배하는 것이 지파의 리더가 이제 제비를 뽑지만 전적으로 이 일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즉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가장 적절하고 좋은 기업을 주실 것을 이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믿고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각 지파들에게 가장 공평하게 분배해 주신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으로 뭐 해야 합니까? 만족해야 합니다. 다른 지파가 받은 기업과 비교할 필요도 없고 다른 지파의 기업을, 땅을 욕심 부릴 필요도 없습니다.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하는 것. 그러니까 자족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겠죠. 자족함이 없으면 주신 은혜는 뭐 할 수 없습니까? 누릴 수 없습니다. 주신 은혜가 은혜로 와닿지 않습니다. 이 자족하는 마음이 없으면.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레위인을 계수한 내용입니다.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남자 숫자가 23,000명이라고 62절에 나옵니다. 근데 또 특이한 점은 레위인을 계수하는 부분에서도 나답과 아비후가 범한 죄악을 언급합니다. 어제 본문에서도 그 지파의 그 숫자를 계수할 때에 고라의 죄를 언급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나답과 아비후가 범한 죄, 다른 불로 여호와 앞에 분향했다가 죽임당한 언급을 하는 것은 이 레위인들에게, 이 제사장들에게 어떤 자세로 그들이 하나님을 섬겨야 할지를 다시 깨닫게 하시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레위인은 계수하였지만 이스라엘 숫자에 들어갑니까? 못 들어갑니까? 들어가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레위인은 이미 하나님께 바쳐진 지파이기 때문입니다. 또 레위인들에게는 뭘 주지 않습니까? 기업을 주지 않습니다. 땅을 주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레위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헌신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18장 1절이죠. 한번 읽어드립니다. 들어보세요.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레위인들에게 기업을 주지 않은 것은 또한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언급되는 내용은 63절에서 65절에 나오는 내용인데, 그 1차 인구조사, 곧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 제외하고는 한 사람도 2차 인구조사에 포함되지 않았다는 내용이 언급이 됩니다. 한번 65절 같이 읽어볼까요? 65절 시작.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않고 어떻게 됐다고요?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1세대들이 두 사람 빼고 다 죽었다는 말이죠. 그리고 이제 출애굽 2세대들 이제 남았는데, 거기 나온 65절 보니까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들이 다 어떻게 됐어요? 죽었습니다. 40년 걸렸어요. 출애굽 1세들이 다 죽는 시간이 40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죽었어요. 죽는 것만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게 아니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어떤 기업을 주셨습니까? 우리가 받은 기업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팔복의 내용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우리가 받은 기업은 어떤 것인가요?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그 기업도 결국은 뭐예요? 천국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4절을 한번 읽어 들어보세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위하여서 하늘에 간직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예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그 영원한 기업, 천국입니다. 이 기업을 누가 받아 누리는 것입니까? 갈라디아 3장 29절에 보면 한번 들어보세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 기업, 이 유업을 받게 되느냐? 믿음으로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이 기업을 이제 받게 되는데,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누구냐? 여러분과 제가 아브라함의 후손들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주를 믿게 되었으므로 이제 참 이스라엘이 되어서 이 기업을 이을 자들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고백을 하면 들어보세요. 예레미야 애가 3장 24절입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이 예레미야 애가를 쓴 예레미야 선지자, 그가 지금 무엇을 보고 이 고백을 한 것입니까? 예루살렘 성이 불타 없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고백한 내용입니다. 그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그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고 그 성이 불타 없어지는 것을 보면서 그가 무엇을 고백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다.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여러분과 저희의 기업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그가 약속하신 천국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긍휼과 언약만 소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소유한 복된 자들입니다. 또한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원히 속하여 그가 약속하신 또 무엇을 소유하게 되었습니까? 그의 영원한 기업인 천국을 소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제가 처한 그 상황 속에서 우리의 전부이신, 우리의 기업이신 여호와를 바라보시고 그 약속하신 그 천국을 또 소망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또 고백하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을 약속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현재의 고난, 현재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이 어려움들이 장래에 나타날 영광과 결코 비교할 수 없음을 기억하게 하옵시고, 오늘도 주께 주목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영원한 것을 중히 여기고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이 아침에 믿음으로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은혜와 긍휼로 함께 하시며 어렵고 힘들고 고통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질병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회복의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주의 은혜로 회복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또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예배를 주님이 붙들어 주옵시고 영광 거두시고 함께한 주의 백성들에게 풍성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